제목이 미끼인 이유는 직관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지금 사실 모두가 소비하고 있는 어떤 인터넷이나 정보를 처리하는 방식, 멀티미디어 이런 모든 것들이 결국 먼 미래에는 인간을 컴퓨터화 시키기 위한 어떤 하나의 미끼라고 생각을 했어요.
인공지능 미래가 유토피아일까요? 디스토피아일까요? 제 대답은 예측 불가능하다. 사회, 인류의 미래는 예측하는 것이 어차피 아니다. 김보람 안무가님하고 앰비규어스가 보여주고 싶은 건 어쩌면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최첨단 기술들, 챗GPT, 생성형 AI, 맨 끝에 이 장면이 사실은 오고 싶지 않은 곳에 끌려온 미래 인류의 모습을 타임머신을 타고 티저같이 보여준 것이 아닐까 해석을 해봅니다.